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오백독 성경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일 장을 봉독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일 장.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고 보내느냐. 그러므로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이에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매 그가 엘리야에게로 올라가 본즉 산꼭대기에 앉아 있는지라. 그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엘리야가 오십 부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더라. 왕이 다시 다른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엘리야에게로 보내니 그가 엘리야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왕의 말씀이 속히 내려오라 하셨나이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사람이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오십 명을 살을지로다 하매 하나님의 불이 곧 하늘에서 내려와 그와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더라. 왕이 세 번째 오십 부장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보낸지라. 셋째 오십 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오십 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에 오십 부장 둘과 그의 군사 오십 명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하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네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왕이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둘째 해였더라. 아하시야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모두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열왕기하 일 장입니다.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엘리야에 대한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합 왕이 죽은 후 열왕기상 이십이 장 오십일 절에서 시작된 아하시야의 이스라엘 통치기사의 연속 부분입니다. 북왕국이 창건된 이래 가장 강력하고 번성했던 오므리 왕조의 쇠약해진 모습을 기술해 놓고 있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쇠약의 원인을 또한 밝혀주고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장의 말씀은 왕비 이세벨과 함께 온갖 악행을 자행하던 아합 왕이 죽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쇠약해진 국력을 틈타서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고 그리고 그런 배경에서 이 말씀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절에서 팔 절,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아하시야 왕이 이스라엘 밖에 있는 이방신에게 도움을 구하는 장면입니다. 더불어 이에 대한 선지자 엘리야의 대응 조치가 여기에서 제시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엘리야 선지자의 신적인 권위와 아하시야 왕의 권위가 정면으로 대결하는 장면이 생생하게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병의 완쾌 여부를 알기 위해서 하나님을 버린 패역한 아하시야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과 함께 이스라엘과 늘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엘리야의 사역을 대조적으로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옛날 아합 왕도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도 엘리야와 대적해서 이긴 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감히 이렇게 역사적인 사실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과 정면으로 대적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얼마나 위대한 인물이었으며 반대로 죄를 범한 아하시야가 얼마나 미약한 존재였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모세는 바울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신같이, 아론에게 하나님같이, 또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보여주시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하나님의 신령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 아하시야에 붙인 아합의 악행을 그대로 본받은 아하시야에게 낙상이 임합니다. 엘리야를 체포하기 위해 왕이 보낸 오십 인의 사자들이 두 번씩이나 불에 타 죽게 되는 것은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능력을 잘 보여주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통해서 악에 대한 심판이 하늘, 하늘로부터 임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열왕기하 일 장을 통해서 첫째, 하나님의 징벌은 신분이나 위치에 부합되게 시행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둘째, 어떤 문제이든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자기 자신의 힘이나 수단을 의지해서는 안 된다 하는 사실입니다. 셋째, 어떤 상황에서든지 전적으로 하나님의 권위에 의지해야 하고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맡겨진 일에 끝까지 충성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겠습니다. 이 절에서 팔 절입니다. 아하시야가 병듭니다. 이 절은 병든 아하시야가 우상을 의지하게 되지요. 당시 이스라엘 왕가의 폐역상을 고발하고 있는 일 장은 두 개의 이야기 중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뜻밖의 사고로 인해서 다락 난간에서 아하시야가 떨어져서 병들고 맙니다. 병이 들었을 때 우리는 첫 번째 병원에 가야 되고 둘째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하시야는 병원에 처방을 받기는 하겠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 아니라 우상에게 묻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하시야가 병들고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삼 절과 육 절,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이스라엘에 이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이 없어서 기도해야 할 대상이 없어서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라고 경고의 말씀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더냐라고 하는 이 강한 도전의 말씀이 제기되면서 하나님께서 본문에 등장하고 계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등장하신 것은 열왕기상 이십이 장 오십이 절과 오십삼 절에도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아하시야는 아합의 길을 그대로 따라서 행한 악한 우상 숭배를 자행했기 때문에 엘리야 선지자는 역사의 심판자이신 하나님의 의지를 그대로 나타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상숭배의 정도가 더욱더 심해져가고 아하시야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에 대해 무감각해져 갈 때 하나님은 심판주로서 또한 깨달음과 회개의 기회를 부여하시는 은총의 주로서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다음에 등장하는 사람은 엘리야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입니다. 선지자의 임무를 충실히 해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엘리야는 여호와의 사자로부터 하나님의 뜻을 전달받았습니다. 그 명령을 아하시야의 사자들에게 전합니다. 이 사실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성도는 어떠한 유혹과 핍박이 와도 그것을 극복하고 말씀의 증인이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하시야가 모압과의 전쟁에 참전하지 않고 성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고를 당했다는 것은 죄를 범한 인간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죄인들이 있는 그 현장은 하나님의 심판의 장소가 됩니다. 그러나 의인들이 있는 그 현장은 하나님의 상급의 장소, 은혜의 장소, 하나님의 응답의 장소, 하나님의 역사하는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함께 나올 때 홍해가 하나님의 역사의 장소였습니다. 요단강이 역사의 장소였습니다. 물이 없을 때 반석이 역사의 장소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는 그곳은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와 기적과 능력과 권능이 나타나는 현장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할 때 그 현장은 감옥이 아니라 감옥의 문이 열리고 지진이 일어나서 모든 것이 자유를 얻을 수 있는 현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배에 예수님이 올라탔을 때 갈릴리 호수가 잔잔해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현장을 기적으로 만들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오래전에 하나님을 떠난 자라 할지라도 회개의 기회를 허락하신다. 둘째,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신을 선택한 자는 사함을 받지 못한다. 셋째, 병들었을 때 의사에게나 약품에만 의존하지 말고 하나님께 의지해서 기도해야 된다. 넷째, 성도는 문제를 생각할 때마다 허둥대지 말고 침착하게 제단에 무릎 꿇고 주의 자비와 그의 인도하심을 바라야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솔직히 고백하고 순간순간 이어지는 회개의 기회를 잘 포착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날마다 새롭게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불의 선지자 엘리야 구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엘리야의 악에 대한 경고 십칠 절에서 성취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받은 아하시야 왕이 어떠한 행위를 취하는가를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심판 때에 악인이 취하는 태도가 어떠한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 절에서 십이 절 실로 아하시야 왕은 하나님의 심판을 전했다는 이유로 오십 부장과 오십 인의 병사를 두 번씩이나 보내어 엘리야를 잡아오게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실패합니다. 이런 와중에 중심부에 떠오르는 주제는 아하시야 왕의 권위와 엘리야 선지자의 신적 권위의 정면 대결인 것입니다. 오십구 장과 엘리야의 대화 속에 그러한 사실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하시야 왕은 심판의 두려움 때문에 왕의 권위로서 하나님의 사람의 신적 권위에 도전하며 그것을 경멸하고 있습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는 오직 하나님의 권위에만 의지하며 인간적인 감정 표현이나 어떤 행위도 하지 않았습니다. 십 절과 십이 절에서 그리고 그는 다만 하늘을 향하여 기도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그 말 속에는 하나님께 자신에게 신적 권위를 증거해 주시리라고 하는 확고한 믿음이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함께 하신다는 엘리야의 믿음의 권위는 불의 응답으로 증명이 됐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 한편 세 번째 오십구 장 엘리야는 앞에서 자신을 겸손히 함으로 인해서 본연의 임무를 달성했을 뿐만 아니라 십육 절에서 십칠 절 엘리야를 통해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첫째, 아하시야가 우상을 의지하다가 죽었다는 사실은 실로 우상숭배자의 말로는 죽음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둘째, 세 번째 오십구 장이 겸손으로 다가왔습니다. 엘리야가 하나님의 사자의 말을 듣고 행했다는 사실은 오로지 성도가 복종해야 될 대상은 주의 말씀과 하나님의 권능뿐임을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는 세례 요한의 모형인 바 전도자적인 삶의 모습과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열왕기하 일 장에서 다음과 같은 교훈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지상의 어떠한 권위자에게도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버리고 지나친 충성을 하는 것은 하나님께 죄가 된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충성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 대목입니다. 둘째, 이 세상을 섭리하고 통치하는 것에는 언제나 왕의 권위보다 하나님의 권위가 더 위에 있음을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신적인 권위를 앞장세우고 하나님을 앞장세워서 다윗과 같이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해야 될 것입니다. 셋째, 슬기로운 세 번째 오십구 장처럼 과거의 경험을 교훈으로 삼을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넷째, 하나님의 권위와 왕의 권위를 둘 다 지키면서도 조화를 이룰 줄 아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다섯째, 어떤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고 주어진 직분을 다 감당하는 엘리야에게서 참된 선지자 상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가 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우리가 그 말씀의 중심으로 목회 사역을 감당해야 되고 성도의 사역을 감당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늘의 놀라운 기적이 임할 줄로 반드시 확신합니다.